안녕하십니까. 지난 강의에서는 제가 각성닌자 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면은 오늘은 조금 심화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실전에서 더 활용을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러 왔습니다. 우선은 전승닌자하고 각성닌자의 차이점을 두자고 하면은, 전승닌자 같은 경우는 불나방 스타일로 계속해서 공격을 퍼붓는 경우라고 보시면은, 각성닌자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움직임을 보면서 내가 공격할 때는 공격하고 조금 방어적인 스탠스를 취할 땐 취하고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이 가능하다. 첫 번째로 우리가 몸에 익어야 되는 게 닌자 기본 스텝, 전환자세 전환자세 깨비, 전환자세 전환자세 깨비, 전환자세 전환자세 깨비, 이런 식으로 전방가드 전방가드 무적, 전방가드 전방가드 무적. 상대방하고 대치를 한 상황에서 상대방이 들어오는 움직임을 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이거는 그냥 몸에 배어 계셔야 돼요, 각성 닌자를 하는 유저라면. 그리고 공속 버프, 공격 버프는 계속 유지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도깨비 발톱이 쿨이 아닐 때 도깨비 발톱을 활용해서 17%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이게 쿨이다, 단명참을 통해 가지고 10%를 받는 방법. 공속은 이렇게 챙기시면 되고, 공격 버프 같은 경우에는 빈틈없는 이음새 1타만 이렇게 활용해서 계속해서 공속 버프와 공격 버프 두 개를 챙기면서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런데 너무 이것만 의식하다 보면은 저희가 더 중요한 걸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안정적인 상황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르게 유지를 시킬 수 있다, 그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돌려주시고, 다음으로는 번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리부트 넘어오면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 슬롯 번살이 생긴 건데, 슬롯 번살이 생김으로써 번살 swap이 가능하다. 이러면은 실전에서 더 활용이 많이 되겠죠. 예를 들어가지고 저희가 기존 같은 경우에는 콤보 와중에 잡기 콤보라든지 이런 식으로 콤보 D를 넣고 swap하고 일용을 때렸는데, swap 일용 중간에 딜링기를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가지고 눕혀놓고 이렇게 때리다가 swap 일용이 아니고 번살 swap 일용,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또 이런 식으로 쓰일 수도 있겠죠. 앞에다가 사리를 깔아두고 림보로 상대방 뒤를 잡으면서 swap 번살, 이런 식으로 앞에 경직 깔아두고 뒤도 이렇게 치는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사리 깔아두고 이런 식으로 뒤에서 번살 swap, 그리고 일반 번살, 그리고 전환자세 번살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반 번살 같은 경우에는 납도 모션이라고 하죠. 상대방한테 빠르게 그냥 직선으로 들어갈 때 활용을 많이 하고, 전환 번살 같은 경우에는 좀 광역으로 CC 경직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전방가드를 뚫거나 비껴친다는 느낌으로, 예를 들어가지고 상대방이 앞에 있어요. 전방가드 타이밍 맞춰가지고 저는 이 뒤쪽에다 찍었는데 광역으로 지금 경직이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좀 비껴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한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좀 비껴친다는 느낌으로 상대방의 전방가드를 뚫는다는 느낌, 이런 차이점이 있고, 여기서 종합해보자면은 일반 번살을 주로 무빙기나 아니면 상대방한테 지금 빠르게 공격기를 넣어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에 많이 쓰인다고 하면은, 전환 번살은 상대방의 허점을 조금 비껴치는 느낌, 이런 식으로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는 일도양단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도양단이 이번에 넘어오면서 바운드가 빠지고 풀슈아로 바뀌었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기모을 때 슈퍼 아머, 그리고 내려칠 때 비몸이었는데 내려칠 때까지 그리고 모션 돌아올 때까지 슈퍼 아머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슈퍼 아머 유지시키는데 상당히 좋아졌다. 이 각성 닌자의 단점이 뭐였냐면은 계속해서 전방가드를 돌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빠르게 뒤를 칠 수 있는 캐릭터들한테 좀 많이 취약했거든요. 대표적으로 하사신이나 뭐 같은 닌자, 쿠노이치 이렇게 상대방의 뒤를 빠르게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한테 약했는데, 일도양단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슈퍼 아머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런 캐릭터들 만났다고 가정하면은 이런 식으로 유지를 시키면서 상대방 움직임을 보는 방법이 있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이게 깨비를 하면은 바로 캔슬이 되고, 약진을 하면은 약진할 때 무적 이후에 모션이 계속해서 살아있거든요. 자, 보세요. 일도양단, 약진, 무적 한번 나오고 계속 살아있죠. 그리고 깨비 하면은 풀리고, 이런 차이점이 있다. 만약에 약진 아니고 바로 상대방이 들어와서 깨비 친 다음에 카운터를 치고 싶다, 기 모으고 있다, 상대방이 들어와서 피하고 카운터 치고 싶다 그러면은 깨비로 피하고 번살, 뭐 이런 식으로 깨비를 쓰면은 풀리고 약진을 쓰면은 슈퍼 아머 기모는 상태로 남아있다. 이런 식으로 좀 슈아 돌리는데 많이 활용이 돼요. 그리고 딜링기로도 활용이 됐는데, 이번에 단명참, 진공배기, 그리고 일도양단 이거 세 개가 딜링기로 세트로 많이 쓰이는데, 단명참, 진공배기 이런 식으로 딜링기도 많이 쓰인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일도양단이 뭐 그렇게까지 많이 활용도가 높은 스킬이 아니었는데, 이제 뭐 딜링기 활용 그리고 슈퍼 아머 용도로 활용 조금 쓸만하게 넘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은 닌자 3분 버프 아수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아수라 기술을 일단 읽어봅시다. 자, 공격 증가되죠. 그리고 적중 증가되죠. HP 50% 증가되죠. 그리고 슈퍼 아머죠. 상대방 기절이죠. 자, 이렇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공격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가지고 상대방하고 계속해서 슈아 교전 중이에요. 슈아 싸움에서 서로 피가 계속해서 갉아먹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약간 회심의 필살기로 아수라를 활용해서 내 HP를 채우면서 상대방한테 기절도 노려볼 수 있고, 나 공격 버프도 챙길 수 있고, 약간 필살기 같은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다. 다른 캐릭터 같은 경우는 3분 버프를 조금 정직하게 활용하잖아요. 3분 버프 쿨 돌면은 돌리고 이제 뭐 싸운다거나 그러는데, 닌자 같은 경우는 좀 필살기 느낌을 아껴둬야 돼요. 그럼 내가 진짜 와, 이 새끼를 내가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럴 때 뭐 상대방 들어올 때 맞춰가지고 HP랑 기절이랑 걸어보고, 뭐 이게 안 걸렸어도 저는 공격 버프를 챙겼고 그리고 HP는 다시 회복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 공격 루트로 넘어가도 되죠. 자, 그 다음으로는 속박의 덫이라는 스킬 활용인데, 요즘에 쿠닌들이 많이 활용하는 스킬이거든요. 보시면은 상대 성공 시 10초간 이동속도 감소 50%가 달려있기 때문에 투콩각을 봐야 되는 상황일 때 많이 활용을 해요. 예를 들어가지고 막 콤보를 넣고 이제 상대방이 일어날 스킬이야. 근데 투콩각을 봐야 될 것 같아. 속박의 덫으로 50% 이동 속도를 감소시켜가지고 상대방이 일어난 이후에 재정비할 시간을 좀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느려졌기 때문에 그 다음 공격을 계속 이어가는 거죠.
다음으로는 섬광이 닿은 경계인데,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무적이 달려있고 다운 스매시가 있어서 콤보 중간에도 넣을 수 있지만 상대방 기술을 씹을 때도 활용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휠 스킬에다 이걸 넣어가지고 바로바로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뭐 여러분들 편하신 거는 뭐 단축키 퀵 슬롯에 넣어서 활용하시면 되고, 저는 그냥 휠 스킬에 넣었다. 예를 들어가지고 상대방이 잡기 타이밍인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씹어주고, 아니면은 쿠노이치 힘줄 3번 들어오고 막타 뒤로 들어올 때 한번 씹어주고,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각성닌자 잡기, 섬광포박, 그리고 타게나카 두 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두 개의 차이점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모션만 보면은 섬광포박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이렇게 길고, 약간 두 개의 모션 자체가 섬광포박 같은 경우는 길게 뽑고 타게나카는 이렇게 짧게 이렇게 뽑잖아. 그래서 약간 후딜이 타게나카가 더 짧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타게나카가 그나마 조금 더 안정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슬롯에다 타게나카를 넣음으로써 각성 상태에서도 바로 타게나카를 쓸 수 있게 그렇게 활용하는 거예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 섬광포박 같은 경우에는 모션이 길기 때문에 슬롯에 타게나카를 넣음으로써 각성 그리고 비각 둘 다 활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나토 같은 경우에는 뭐 WASD 이런 나토는 최근에 바뀐 게 뭐 이 정도인데, 뭐 이런 거는 은신으로 나와가지고 뭐 뒤를 칠 수도 있고, 뭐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이는 W 상대방 뒤 잡으면서 경직을 걸면서 시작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깨비를 활용한 나토도 있다. 보세요. 이런 식으로 기존 WASD 나토가 아니고 상대방하고 뒤를 보면서 나왔죠. 제가 기존 나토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가장 많이 쓰는 W 나토, 상대방 경직을 시작하면서 상대방을 보면서 나오죠. 그래서 콤보로 이어지면 되는데, 이 깨비, 이 F를 쭉 누르면서 W 누르면서 깨비로 나오는 나토는 조금 도주기 위주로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 뒤를 보면서 나오기 때문에 도주기 위주로 많이 쓰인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막하고 은신의 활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연막 같은 경우에는 슈퍼아머 플러스 기절이 달려있어서 공격기로 많이 활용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연계해서 쓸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연막은 비각 스킬 중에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엔간해서 연계가 되거든요. 그런데 연막 이후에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자연적으로 바로 은신이 나가요. 보세요. 자, 이거를 조금 응용해서 활용해 봅시다. 은신이 나갈 때 자연적으로 대시기로 나가게 되잖아요. 우리는 이 은신이란 스킬을 대시기로 활용하는 거예요. 무빙기로 활용한다는 거지. 자, 보세요. 자, 연막 기절을 걸면서 저희 은신 대시기로 바로 나왔죠. 이러면서 빠르게 상황 체크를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기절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 그리고 기절이 안 걸렸다. 그럼 다음 수로 넘어가야 되겠죠. 조금 여기서 안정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슈퍼아머 경직이 달린 슬롯 번살이겠죠. 이거는 조금 내가 맨몸이어서 리스크 감수해야 되는 건데, 망참 캔슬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살이 뒤에서 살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그발 마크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이 최근에는 이 본 번뜩이는 사리를 공격기로 활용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3초라는 짧은 쿨에 슈퍼아머가 달렸기 때문에 본 번뜩이는 사리가 쿨이면은 좀 1순위로 공격기로 우리가 활용하자. 그 다음으로 또 은신 활용인데 이 라방 은신이라고 하죠. 라방 은신도 대시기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맥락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앞에 이렇게 대시 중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리 던지고, 자, 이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앞에 사리 경직 날라오고 님보로 들어와서 뭔가 번쩍 하더니 사라졌어. 그러더니 뒤에서 번살로 한번 더 들어간 거거든요. 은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로 도죽이나 상대방을 급습할 때 숨어있다가 덮치는 용도로 많이 활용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무빙기로도 많이 활용이 가능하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런 식으로 은신도 활용 가능하다. 그리고 각성닌자 마컨 같은 경우에는 주로 많이 쓰이는 게 두 가지거든요. 그리고 그발, 번살인데, 번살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주요 스킬을 뺄 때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번살 치다가 한 번씩 이렇게 변수로 그발 마컨을 쓰는 거죠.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 뭐 번살 들어오는 게 깜짝 놀라가지고 뭐 상대방 메인 스킬을 빼겠죠. 이런 식으로 쓰는 용도로 많이 쓰이고, 그발 마컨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뒤를 찌르거나 할 때 맨몸인 그발을 조금 안정적으로 쓰고 싶다, 이제 그럴 때 많이 쓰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CC는 들어갔고 저는 본체는 여기 나왔죠. 내가 이게 상대방 CC가 맞물려가지고 나한테 CC가 걸리면은 상대방 눈에는 갑자기 여기 CC 걸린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약간 위치lag 유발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많이 쓰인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필드에서 닌자를 할 때 이런 무빙을 많이 쓰시겠죠. 자, 기본 스텝 유지하다가 약진으로 들어가서 번살 한번 노려주고 깨비, 회칼, 연막, 대시하고 망창 캔슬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나트로 한번 숨어주고, 그리고 다시 라방 깨비로 들어가고 사리 한번 던져주고 그발 마컨 쓰고 다시 슬로우 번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퍼붓는 게 각성 닌자다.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퍼붓기 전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려면은 상대방의 메인 스킬 한두 개를 먼저 빼고 시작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약진, 깨비, 전환 자세를 활용해서 상대방 두 개 스킬을 먼저 잡기라던가 그리고 본 스킬을 좋은 스킬을 빼고 그 이후에 This is 닌자 타임 공격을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까지 각성닌자 실전 필드에서 스킬 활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은 없다. 기초편이랑 심화편에서 제가 설명드린 걸 토대로 나는 이렇게 쓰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실전에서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래서 여러분의 걸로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럼 여러분들 모바.